1번부터 차근차근. 어른 2명과 어린이 3명이 앞줄에 2개, 뒷줄에 3개. 이런 모양이 안 나봐. 이런 놀이기구가 있나봐. 여기 앉으면 되는 거죠. 근데 어린이가 앞줄에, 어린이가 있는 줄에는 반드시 어른이 앉아 있어야 된대요. 예를 들어서 어른이 뭐 A라고 놓고 어린이가 B라고 놓으면은 이렇게 어른이 이 앞에 줄에 한 명, 뒤에 줄에 한 명은 무조건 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린이 아무데나 타라고 하면 되는 거잖아요. 어른이 먼저 탄 다음에 야 어린이 알아서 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럼 얘를 한번 태워볼까? 그러면 둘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하나에 넣어야 되죠.
네.
둘 중에 한 명을 두 개 중에 하나에 넣어야 되죠. 그럼 이렇게 들어갔어요. 나머지 한 명은 몇 개 중에?
되게 좀
세 개 중에 하나 들어가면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럼 이렇게 탄 거죠. 그럼 나머지 B 몇 명이에요? 3, 100 하면 되죠. 답이죠.
그렇죠.
이해돼요? 간단하죠? 그죠? 4, 3, 12 곱하기 6 하면 정답은 72가 되겠다. 쉽죠? 그렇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어른 먼저 타놓고 어린이 알아서 타! 하면 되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주면 쉽게 풀리죠. 자, 그 다음 2번 보면 이 친구 이렇게 뭐 지금 뭐 이렇게 그리는 거죠.
비킹 시티에 나오죠.
이렇게 그리는 방법은 도대체 몇 개 있을지. 자, 봐봐요. 너네가 지금 방금 그린 거에서 내가 여기서부터 시작했죠. 근데 이 녀석이랑 이 녀석, 이 녀석 동그라미는 분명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는 그런 애들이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도 봐봐요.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요?
없습니다.
없죠.
네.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할지 여기서부터 시작할지 결정한 다음 이쪽 동네를 다 그리고 넘어가서 이쪽 동네를 그려야겠죠.
그렇죠.
또는 이쪽 동네를 그리고 넘어와서 이쪽 동네를 그려야겠죠.
그렇죠.
그럼 그리는 순서를 정할 때 너부터 그려야 되고 너부터 그려야 되니까 일단 너부터 그리는 걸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요로 그릴 수도 있고 요로 그릴 수도 있죠.
네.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이렇게 그릴 수도 있잖아요.
네.
너거나 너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이렇게 그리거나 이렇게 그리는 거 몇 가지 있는 거야? 이파리 하나마다 두 가지 나오는 거죠.
맞아요.
왼쪽으로 그릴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그릴 수도 있는 거니까. 이쪽도 왼쪽으로 그릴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그릴 수도 있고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씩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내가 누구 먼저 그릴지는 모르죠. 그럼 얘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하고 C라고 해봅시다. 나무 이파리를.
네.
그럼 A, B, C를 바꿔서 그리는 경우가 몇 가지예요? 3팩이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A를 그리는 순서가 왼쪽으로 하나, 오른쪽으로 하나. B도 왼쪽으로 하나, 오른쪽으로 하나. C도 왼쪽으로 하나, 오른쪽으로 하나. 그럼 여기다 2에 3승을 곱하면 이쪽 동네를 그리는 방법이겠죠.
이해됩니까? 그럼 내가 이제 이쪽 동네를 그리는 방법은 D2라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D2라고 하면은 똑같이 두 가지 두 가지 방법이 있고 2팩인 거잖아요.
그쵸.
아, 그러면 2의 제곱 되겠죠?
네.
그러면 이 녀석을 곱한 게 답이 될 거 아니야. 동시에 그리는 거니까. 근데 뭐일 수 있어요? 내가 요쪽 동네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요쪽 동네에서 시작할 수도 있으니 순서를 바꾸는 이런 전체 큰 알파 동네와 베타 동네, 이 동네를 바꿀 수 있는 순서가 이 팩이 나중에 또 곱해줘야 되는 거겠죠.
반대. 네. 이 팩이 2 아니에요?
네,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답이 이거예요. 계산을 해주면 답이 나올 겁니다. 얘 6이고 2가 셋, 넷, 다섯, 여섯, 7개 있으니까 2의 7승 128 곱하면은 몇이죠?
5, 700, 28.
768 나오겠네요.
네.
이해돼요? 네. 이렇게 그리는 동네를 먼저 생각을 한 다음 그리는 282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 282. 뭐 표현의 방식이 조금 다를 수 있긴 하겠는데, 확통, 특히 경우의 수 같은 경우는 확통 단어는 좀 문제를 좀 어떻게 잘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문제 푸는 방법도 달라지고 문제 푸는 속도도 달라집니다. 그 다음 3번. 어느 회사에서 사원 연수를 위해서 서울, 부산, 광주, 대전 4지역이 각각 3명씩 사를 선발해서 4명씩 3개 조를 나눈대요. 아, 이 뭔 개소리인가 봤더니 서울 3명 이게요? 3명씩. 부산 3명. 뭐야? B1, B2, B3, B4. B3이지? 3명. 광주, 대전 똑같이 C1, C2, C3. 그 다음에 D1, D2, D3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총 12명이잖아요. 얘가 서울 3명, 부산 3명, 광주 3명, 대전 3명인 거야. 그런데 이 중에서 각각 3명씩 선발해서 4명씩 3개의 조로 나눈대요. 그럼 조가 하나, 둘, 3개 있는 거죠. 근데 이 조는 어때요? 다 똑같은 조죠. A조, B조, C조가 아니죠. 이름이 있는 조가 아니고 그냥 세 조로 나누는 거잖아요. 됐습니까? 그 차이가 중요합니다. 똑같은 조인지 똑같은 조가 아닌지, 즉 같은 바구니에 넣는지 다른 바구니에 넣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왜 같은 바구니에 넣는 거죠? 꽃이 네 종류가 있는데요. 네? 같은 바구니에 넣는 거예요. 네? 물론 이건 각각 다른 꽃인 거죠. 뭐 장미 세 송이, 근데 빨간 장미, 파란 장미, 노란 장미 이런 거. 코스모스 세 개, 빨간, 노란, 파란 이런 거. 비슷한 거예요, 다. 그죠? 말만 바뀐 거예요, 문제가 그렇게 나오는 거면. 자, 그럼 넣어봅시다, 이제 상자에다가. 그러면 몇 명 중에
세 명 중에.
3명 중에 1명 넣어야 되는 거죠. 얘가 야 누구 들어갈래? 3명 중에 1명 들어가죠. 여기도 3명 중에 하나 들어갔죠.
그쵸?
여기도 3명 중에 하나 들어갔죠.
네. 네.
여기도 3명 중에 하나 들어갔죠.
네.
나머지 몇 명 남아요?
두 명이요.
2명씩 남겠죠?
네.
그럼 여기도 2명 중에 1명 들어가죠.
두 명.
그 다음도 2명 중에 1명 들어가고, 그 다음도 2명 중에 1명 들어가고, 그 다음도 2명 중에 1명 들어가겠죠.
네. 두 명. 두 명. 두 명. 네.
그 다음은 당연히 다 1, 1, 1, 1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쵸?
이게 조를 나누는 경우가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2조랑 2조랑 2조를 결정 지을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A1, A2, A3, A4가 뽑혔고요. 그 다음 여기서 A 뭐야?
B
B1, 아이씨, C1, D1이 뽑혔고요. A2, B2, C2, D2가 뽑혔고 A3, B3, C3, D3이 뽑혔어. 이렇게 뽑혔어.
네.
이런 방법이 있어. 경우의 수가 지금 이거에 포함되어 있잖아. 근데 만약에 여기서 너를 먼저 뽑은 거야. 얘를 먼저 뽑았어.
네.
그 다음 두 번째에서 너를 뽑았어.
네.
세 번째에서 너를 뽑았어. 그 경우가 어때요?
달라요. 같은 바구니가 같아요.
똑같죠?
네, 그쵸, 그쵸, 그쵸.
똑같죠?
네. 네.
그러니 이런 똑같은 경우의 수가 중복되겠죠.
음.
그럼 그 중복되는 경우의 수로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몇 번 중복될 수 있는 거예요? 얘네들 결정됐을 때 얘네들이 자리를 바꿀 수 있는 3팩으로 나눠줘야 되는 거죠.
선택, 선택.
얘네들이 자리를 바꿀 수 있는 경우의 수가 3팩이잖아요.
그쵸, 네.
즉 이 조를 결정 지은 다음에 이 조가 똑같은 조니 나누기 3팩을 해줘야 되는 거죠.
네. 음.
이해됩니까? 만약에 A조, B조, C조로 나눈대요.
네.
그러면 그냥 나누지 않는 게 답이에요. 이해돼요? 근데 여기서는 똑같은 조잖아요. A조, B조, C조가 아니고 그냥 조잖아요. 다 똑같은 A조잖아요. 그러니 3팩으로 나눠줘야 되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3팩은 3 곱하기 2니까 3, 2 하나씩 약분해주고 27 곱하기 8 하면은 몇이에요? 216이 정답이다.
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나요?
네.
네. 선생님 맞았어?
중간에 못 풀었어요. 풀다가.
자, 그 다음. 계속 건드리나? 이게 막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나더라고.
어, 마스크랑 부딪히는 거 아니에요?
둘이랑
뭔가? 마스크랑 부딪힌 게 아니라 옷이랑 옷 사이, 얘가 옷에 부딪혀도 소리가 나니까 안 부딪히게 근데 어떻게 달지?
예전처럼 이렇게 끈처럼 그냥 그 불처럼.
보배? 이렇게 다는 게 제일 낫겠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A가 1, 2, 3, 4가 5, B가 3, 4, 5, 6인데 1대1 대응 F 중에서 정의역, 저 함수 중에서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해서 fx가 x가 아니었으면 좋겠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1, 2, 3, 4 있고 3, 3, 4, 5, 6 있는데 내가 1을 쐈더니 1을 가리키면 안 되는 거고, 1을 쐈을 때 1을 가리키면 안 되는 거고, 2를 쐈을 때 2를 가리키면 안 되는 거고. 근데 없잖아요, 1, 2가. 3을 쐈을 때 3을 가리키면 안 되는 거고, 4를 쐈을 때 4를 가리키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 이건 어떻게 푸는 게 더 쉬운 거냐면, 일단 몇 개예요, 1대1 대응의 개수가? 상현아, 1대1 대응이면 몇 개, 전체가 몇 개예요? 4팩이죠? 맞아요? 4, 3, 2, 1 가리켜야지 1대1 대응이잖아요. 그죠? 그럼 전체가 4팩이에요. 거기다가 뺄 거예요. 뭘 뺄 거냐면 얘가 얘를 가리키는 경우를. 3, 2, 3, 1, 3, 2, 3, 1 가리키면 나머지 1대1 대응 몇 개예요? 3팩이죠? 나머지 1, 2, 4가 가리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3팩이잖아요. 그런 다음에 또 빼요. 누가? 이젠 4가 4를 가리키는 경우. 맞아요? 그럼 똑같이 걔도 3팩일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뺀 거가 누가 중복이에요? 3이 4를 가리키고 4가 4가 가리키는 경우가 중복으로 빼져 있어요. 그러니 한 번 더 해줘야겠죠. 누구를? 3이 3을 가리키고 4가 4를 가리키는 경우의 수가 중복되어 있기 때문에. 그럼 나머지 1, 2가 가리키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인 거니까 2팩인 거니까 이 친구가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24에서 6, 2, 12 뺀 다음에 2 더하면 정답은 24에서 12 빼고 2 더하면 14가 정답이 돼요.
생각하기
이해됩니까? 네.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이해돼요? 너네 틀린 거 다시 풀어놔야 된다. 나중에 내가 검사할 거다. 안 돼 있으면 밤을 새서라도 남길 거야. 어? 틀린 문제도 다시 풀어놔. 연습장에다가. 나중에 또 나한테 싫은 소리 듣지 말고 알아서 하세요.
네.
현성 알겠냐? 나한테 내 얼굴을 보자마자 코끼리라고 얘기하도록 해. 코끼리? 5번. 그러면 안 본 거잖아, 그지? 오른쪽 그림과 같이 구분된 6개의 인구조사를 조사원이 5명이 하라고 한대요. 근데 한 명은 이웃한 지역을 2개를 조사하고 나머지는 1개씩 담당합니다. 근데 그 경우를 구해달래요. 한 명이 가위바위보 지면은 뭐 2개씩 해야 되나 봐. 2개를 해야 되나 봐. 그러면 이웃한 2개를 하는 경우의 수 먼저 찾아보자. 이웃한 거 다 뭐 다음 면은 다 이웃한 걸 보니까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가 이웃하잖아요. 그죠? 이웃한 경우의 수가 10개죠? 그럼 10개 중에 하나, 5명 중에 1명이 조사하면 되는 거잖아요. 10개 중에 하나를 누가? 5명 중에 1명이 조사하는 거죠. 맞아요? 그 다음에 나머지 몇 명 있어요? 4명 있으니까 4팩 하면 되죠. 답이죠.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이웃한 경우의 수가 총 10가지고 총 5명이 있으니 5명 중에 1명 10가지, 이 10가지에 보내서 조사하라고 하고 나머지는 4팩 해주면 된다고요. 이해되죠? 4팩이 24니까 5 곱하면 120이고 10 곱하면 정답은 1200이 되겠다. 됐나요? 넘어갑니다. 쉽죠? 자, 그 다음 6번. 세 자리 자연수 중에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중에 적어도 한 자리의 수가 6의 약수인 것을 찾아달래요. 적어도 문제는 무조건 어떻게 푼다고요?
아, 그 6번.
6건으로 푼다고요. 그죠? 전체에서 빼는 거죠. 그럼 세 자리가 있어요. 세 자리가 있는데 6의 약수가 일단 뭐였어요? 1, 2, 3, 6이잖아요. 그죠?
그쵸?
그럼 첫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 있어요?
네 가지.
9가지 있죠?
그쵸.
원래는 전체 경우의 수 찾아봅시다.
아, 그쵸.
9가지죠.
네.
1부터 9까지인 거니까. 그럼 얘는 0부터, 얘는 1부터 9까지고 얘는 0부터 9까지고 얘는 0부터 9까지인 거니까 몇 자리? 10개. 얘는 몇 개? 10개. 똑같이 10개씩 있죠?
그렇죠.
그럼 이 전체가 몇 개예요? 총 900개가 있어요.
네. 네.
총 900개가 있어요. 맞아요? 그런데 지금 적어도 어느 하나는 6의 약수여야 되는 거니까 6의 약수가 다 아닌 경우를 빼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그죠? 그러면 1부터 6까지 뺐으니까 여기서는 9가지가 아니고 몇 가지가 돼요? 몇 가지 뺐으니까?
네 가지.
4가지 뺐으니까 9가지가 아니고 몇 가지?
다섯 가지.
5가지가 되고 얘는 10가지가 아니고 6가지. 얘도 6가지겠죠.
여섯 가지. 네.
이게 뭐예요? 6의 약수가 다 아닌 녀석이 되겠죠. 그죠? 이거 곱하면 30이고 이거 곱하면 180인 거니까 이 녀석을 빼주면 정답은 몇이에요?
720.
720이 정답이 된다. 이렇게.
쉽잖아요.
근데 이거 주셨어요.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선생님 오늘 몇 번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아, 9번까지는 선생님 잘못 알려주신 거예요.
9번. 네.
다 몰라가지고.
7번. 중복을 허락하여 세 숫자 1, 2, 3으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1이랑 2가 모두 포함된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래요. 그러면 네 자리의 자연수를 만드는데 1이랑 2가 모두 포함된다고 했으니 이거 경우의 수를 쫙 써가지고 그냥 다 구하면 되기는 하는데 그거는 중복된, 예를 들어서 1, 2, 1, 2 같은 거 이런 거는 중복되어 있는 게 1 두 개고 2 두 개잖아요. 그죠? 이거 순열 같은 거는 오늘 진도 나갈 때 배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풀지 말고, 그럼 어떻게 풀어볼까? 이것도 여사건으로 풀어보자. 1과 2가 모두 포함되어야 되니까 하나 포함되는 것도 안 되고, 그지? 다 안 포함하는 것도 안 되잖아. 그럼 걔네들만 빼면 되는 거잖아.
네.
됐습니까? 그럼 전체는 몇 개예요? 얘가 몇 개 올 수 있어요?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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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얘는, 얘도, 얘도 3, 파이 4니까 3에 4승이겠죠. 1개가 전체 경우의 수예요.
예.
맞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1이 없는 경우는 몇 가지예요? 1이 없어요. 그럼 몇 가지 올 수 있어요?
2개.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올 수 있죠? 그럼 2 파이 4 거니까 2의 4승이겠죠?
네.
16이겠죠? 얘가 1이 없는 경우고요. 2가 없는 경우도 마찬가지로 넣어줘.
그렇죠.
그럼 16 두 개 있는 거고요. 근데 우리가 1이 없는 경우랑 2가 없는 경우를 구한 이 16에는 누가 중복으로 되어 있을까요?
3.
3만 나열되어 있는 3, 3, 3, 3이 중복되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여기서도 하나 중복되어 있고 여기서도 하나 있을 거예요. 3, 3, 3, 3이. 그럼 그 경우가 두 번 빼지는 거니까 한 번을 더 해줘야겠죠.
그렇죠.
얘를 빼고 얘를 뺀 다음에 얘를 더하면 되는 거죠. 얘가 32고 더하면 31인 거니까 여기서 31 빼주면 정답은 50이 된다.
아, 이거 이렇게 풀면 쉽구나.
이해됩니까?
네.
쉽지?
네.
왜 그런지 알겠죠? 이해돼요? 돼요?
마이너스 1은 어떻게 나온다고요?
네?
플러스 2라는 거 3, 3
3, 3, 3, 3이 중복되어 있잖아요. 여기서도 얘는 1이랑 3이, 1을 없앤 2랑 3이랑 2랑 3이랑만 가지고 너를 쓴 거고, 얘는 1이랑 3만 가지고 얘를 쓴 건데 3, 3, 3, 3이 중복되어 있잖아요. 3만 가지고 쓴. 3만 가지고 쓴 중복되어 너에서도 하나 포함되어 있고 너에서도 하나 포함되어 있으니까 두 번 뺐으니까 한 번 더 해줘야죠.
겹치는 거 빼.
네. 됐습니까?
네.
이해되죠?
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자, 모스부호를 사용해서 신호를 만드는데 50가지의 부호를 만들려면 최대 몇 개까지 사용해야 되네요. 모스부호 한 개 사용하면은 몇 개 표현할 수 있어요? 두 개 표현할 수 있잖아요. 점 아니면 짝대기.
아, 네.
두 개 표현하면은 2 곱하기 2니까 4가지. 3개 표현하면 8가지. 4개 표현하면 16가지. 5개 표현하면 32가지겠죠. 2의 거듭제곱이죠. 근데 얘네들을 각각 더해서 뭐가 지금 50가지 이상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2 더하면 몇이에요? 6 더하면 몇이에요? 14 더하면 몇이에요? 30 더해야 50보다 커지죠. 정답은 5개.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한 개 써도 되잖아, 모스부호. 그래도 신호가 되잖아. 삑 한번 누르면 살려줘! 이런 걸 수도 있잖아. 뭐죠?
점은
점은 삑 한번 누르는 거고, 짝대기는 찍이 길게 누르는 거고.
그러니까 그럼 짝대기로만 하는 거예요?
네? 아니요, 여기가 점이거나 짝대기거나 점이거나 짝대기거나 점이거나 짝대기거나 2 곱하기 2 곱하기 2라고요.
자리였어요?
자리예요, 자리.
아, 짝대기만 쓴 줄 알고 왜 짝대기만 썼지 하고 존나 웃었어요.
이해됩니까?
네.
네. 상인 알겠어요?
아니, 이건 알아요. 알겠어요.
자, 그 다음 여기까지라 그랬나 내가?
네. 네.
1, 2, 3, 4, 5 중에 한 개씩 적혀있는 공이 한 개씩 적혀있는 공 5개가 ABC 상자에 넣으려고 한대요. 상자에 넣은 공의 수의 합이 12 이하가 되도록 할 때 공을 상자에 나누어 넣는 방법을 구하세요. 빈 상자는 0이라고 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12 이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상자를 일단 넣을 수 있는 경우부터 찾아볼까요? A 상자, B 상자, C 상자가 있으니 1, 2, 3, 4, 5 얘네들 보고 상자에 들어가라 하면 되는 거잖아요. 1이 선택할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예요?
1, 2, 3, 4,
2는 3도
세 가지.
5가지가 아니고 3가지예요.
네, 왜 다섯 가지?
그죠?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이겠죠? 3의 5승이겠죠. 그죠? 얘가 전체 가지수죠.
네.
숫자가 바구니를 선택하는 거예요. 바구니가 숫자를 선택하는 게 아니고. 됐습니까? 그러면 이 녀석이 전체인데 12 이하가 돼야 된다고 했으니 12 이상인 놈들을 빼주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너네들 1, 2, 3, 4, 5 다 더하면 몇이에요? 15잖아요. 그죠? 15 다 더하면 15니까 이 녀석이 들어가면 돼, 안 돼? 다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다 들어가는 경우가 몇 가지예요?
세 가지.
세 가지 빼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누구예요?
1, 3, 4, 5 이렇게 더해도 13이죠? 12 보다 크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이런 경우랑 그러면 1, 3, 4, 1, 3, 4, 5 한 동네 묶고 2 한 동네고 비어있는 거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얘네들이 자리 바꾸는 경우 수가 몇 가지예요?
두 가지.
3팩이겠죠?
나 없는 거까지 포함.
맞습니까?
세 가지.
얘네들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경우가 3팩이잖아요. 이해돼요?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누구? 2, 3, 4, 5도 더하면 14기 때문에 똑같이 2, 3, 4, 5 한 동네 있고 1 한 동네 있고 비어있는 동네 있고 얘네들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도 3팩일 거 아니에요. 이 친구가 답이 된다.
어.
나머지는 없어요. 12보다 큰 애를 더 구할 수가 없어요. 왜? 3 하나 빼면 몇이에요? 12잖아요. 이해됩니까? 이렇게 하나씩 빼보고 생각을 해보면 되는 겁니다. 계산하면은 이 친구가 몇이죠? 243이고요. 얘가 6, 6, 12, 15. 15 빼주면 정답은 228이 정답이 된다. 됐나요? 여기까지가 일단 오늘의 숙제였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코끼리라고 얘기했으니까 이번엔 코끼리 기린 보자마자, 내 얼굴을 보자마자 코끼리 기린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으면 너는 강의를 본 게 아닙니다. 오케이. 빠염.